I'm falling. Tell me why I'm falling.
부부 싸움 칼로 물베기. 신혼 초부터 이혼 서류를 가슴에 품고 살면서 치열하게 부부싸움을 했던 친구가 있습니다. 사랑도 모르고 그저 부모님이 맺어준 남자와 부부라는 이름으로 한 이불을 덮고 살아야 하는 현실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다고 합니다. 더구나 살면 살수록 자신과 전혀 맞지 않는 남편과 하루가 멀다 않고 싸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싸우면서도 이혼을 하지 못한 이유는 바로 친정엄마의 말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잠자리만은 절대로 따로 하지 말라고 했답니다. 노년에 접어든 지금까지도 이혼을 못하고 사는 친구는 결혼 생활은 마치 링에서 팬티도 입지 않고 싸우는 권투 선수와 같다고 했습니다. 공이 울림과 동시에 두 선수는 잽을 날리며 사력을 다해 상대를 제압하려 합니다. 삼 라운드까지는 그런대로 가진 체력으로 죽기 살기로 싸워 양당 간의 결정을 냅니다. 그러나 초반 라운드에서 이런 결정이 나지 않으면 둘은 공이 울릴 때마다 링으로 들어와 싸워야 합니다. 횟수가 거듭될수록 둘은 온몸에 상처를 입고 기운이 떨어져 서로를 부둥켜 안기도 하면서 이내 주먹을 날려보려 합니다. 그러나 헛스윙입니다. 기진맥진하며 숨을 헐떡이는데 다행히 공이 울립니다. 귀퉁이에 놓인 선수석에 비틀거리며 가서 앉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권투 시합과 다른 것은 대각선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선수석과는 달리 딱 붙어 있습니다. 이를 갈며 싸우다가 시퍼렇게 멍든 얼굴로 잠시 쉬려는데 그 원수와 딱 붙어 앉아 있어야 하다니. 그러면서 친구는 이혼을 못한 이유가 바로 그놈의 선수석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부부란 이처럼 서로의 마음을 몰라준다고 아픈 곳만 골라 잔인하게 비수를 꽂으면서 죽어가는 상황에서 통합의 마지막 코스가 남아있습니다. 치열하게 싸웠어도 잠자리를 함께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서로의 상처를 핥아주고 보듬으면 다시 사랑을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혹독한 싸움 끝에 서로를 향한 원망만큼이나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혼재된 부부관계는 부부가 아니면 결코 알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다고 했습니다.
그저 동물처럼 육체의 욕구에 따라 남녀가 몸을 섞고 기이한 포르노가 난무한 세상에 부부만이 한 몸이 되는 비밀, 일부 일처제를 강조하시는 하나님이 축복하는 아름다운 성입니다. 오로지 부부만이 아는 신비한 경험입니다. 솔로몬은 잠언서를 통해 말합니다. 아들아, 너는 내 샘에서 흐르는 물만 마셔라. 내 샘물을 복되게 하고 네가 젊어서 얻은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녀는 사랑스러운 암사슴이고 아름다운 암노루다. 너는 그녀의 젖가슴을 항상 만족하게 여기고 항상 그녀의 사랑에 만족하라. 어때요? 성경 구절인데 좀 야하죠? 그러나 부부간의 성은 절대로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특권입니다. 물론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남녀가 육체적으로 합쳐지는 과정에 분쟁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화해를 위한 몸짓으로 그동안 서로를 향한 아픈 상처가 봄눈 녹듯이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고 합니다. 문제는 집을 나간 아내나 남편이 그날 반드시 들어와야 하고 한 이불에서 붙어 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방이 여러 개라 홧김에 다른 방에 가서 자거나 거실 소파에 떨어져 자면 혼자 뒤척이면서 분노를 곱씹게 되고 결국 분노를 점점 더 키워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부부가 각 방을 쓰면 자칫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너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붙어 있으면 떨어지려는 심리가 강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떨어지지 말고 한 몸으로 붙어 있으라고 당부하신 겁니다. 베이비 부모들은 신혼에 대부분 단칸방으로 시작했기에 쉽게 이혼하지 못하고 오늘까지 살아온 이유일 겁니다. 어느새 시어머니 되고 장모된 베이비 부모는 자식들을 결혼시키는 것도 어렵지만 결혼을 시켜도 얼마 살지 못하고 이혼을 해서 다시 걱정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개성이 강해져서 예전보다 합쳐지기 어렵기도 하지만 친정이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 걸핏하면 친정에서 밤을 지새는 딸 때문이기도 할 겁니다. 세상이 바뀌어 처가살이 대세라지만 예전에는 시집간 딸이 시어머니 때문에 못 살겠다고 했지만 오늘날은 장모 때문에 사위가 못 살겠다고 한답니다. 딸을 사랑하는 마음에 딸을 끼고 살면서 사위에게 잔소리를 하다 보면 결국 이혼까지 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막상 이혼을 하고 나면 이혼한 딸이 더 불리합니다. 더구나 딸이 스스로 결정하기보다는 그 원인을 친정엄마가 제공했다면 평생 딸에게 죄인처럼 살게 됩니다.
세상이 변했다지만 인간이 어떤 세상을 살던 내가 겪은 경험을 통해서만 성장해 가는 겁니다. 그러니 육십 고개까지 넘겼으면서 세상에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오로지 이 나이까지 산 내 경험을 통해 얻은 지식을 자식들에게 전해주면 됩니다. 벙어리 삼 년, 귀머거리 삼 년, 부부싸움 칼로 물베기니 하늘이 두 쪽이 나도 반드시 한 이불을 덮고 자라는 친정엄마가 되면 되는 겁니다. 자식을 출가시키는 나이에 이르고 보니 인생은 지키기는 어렵고 깨지는 것은 한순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무언가를 남길 나이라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그 옛날 시집가는 딸에게 그런 말을 하는 엄마가 야속했지만 지나고 나니 비로소 이유를 알게 되었으니 내 자식도 그 나이에 이르러 친정엄마의 야속한 그 말이 기억나게 해야 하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